임시회 개회사에서 제주형 행정체제 개편에 대한 입장을 전격 발표한 이상봉 의장. 제주시 쪼개기 논란으로 행정체제 개편이 좌초 위기에 놓였다며 도의회가 나서 여론조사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 의장은 케이비에스 단독 인터뷰에서 내년 지방선거에 적용하려면 이달 안에 주민투표 요구가 있어야 하는데 도민 의견을 하나로 모아달라는 정부 요구를 충족하기 위한 방법은 시기적으로 여론조사라고 밝혔습니다. 이 의장의 입장 발표 하루 만에 더불어민주당 제주도당은 지난 대선 과정에서 실시한 비공개 여론조사 결과를 공개했습니다. 정책 수요 조사를 목적으로 실시한 이 여론조사에는 행정체제 개편에 대한 질문도 담겼는데 동제주시와 서제주시로 분할하는 행정구역 조정안에 대한 질문에 찬성 삼십오 점 구 퍼센트, 반대 사십삼 점 일 퍼센트, 모름 이십일 퍼센트로 나타났다고 밝힌 겁니다. 그러면서 행정구역 개편안에 대해 모름이라고 답한 비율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 도민들이 판단할 수 있는 충분한 정보가 제공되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는 입장도 덧붙였습니다. 반면 제주도는 조만간 정부의 국정과제가 확정된 뒤 추진 일정이 가시화될 거라며 도의장 발언은 협의되지 않았고 추가 여론조사에 대해서도 부정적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